네, 이제 다음으로 애틀란타로 왔죠. 여기는 지금 코카콜라 박물관인데요. Souvenir shop인데 사실 솔직히 이런 데서 사는 건 좀 아까운 것 같아요. 아무튼 <laughs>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 이것도 좀 이야기가 있는데 어, 애틀란타 오는 비행기가 있잖아요.
Ruler, ruler, it's really ruler.
거기서
Atlantic nice
일곱 시 출발이어서 저는 다섯 시까지 도착을 했어야 되는데 진짜 겨우겨우 힘들게 도착을 했었어요. 진짜 첫 차를 타는데 거의 삼십 분 남기고 바로 체크인 했어요. 그 정도로 되게 빡센 일정이었고 다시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고요. 또 그럼에도 애틀란타 조지아에 왔죠. 조지아, 솔직히 조지아는 음, 어, 딱히 엄청나게 특출나게 볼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사람이 있었는데
음, 뭐 코카콜라 박물관, 조지아 수족관, 씨엔엔 센터 등등이 있긴 하지만 어, 이게 관광 도시일까?
평화로워요.
살짝 의문이 들긴 해요. 근데 이렇게 시티 전경 보는 것도 좋긴 했어요. 어, 그럼에도 여기 오는 과정이 좀 관광지가 그런 박물관하고 다른 것들은 몰려있어서 좋았는데 뭐 바람과 사-, 함께 사라지다 그쪽 박물관이라던가 아니면은 또 호스텔도 굉장히 멀리 있어가지고 저는 조금 고생을 했던 기억이 있네요.
보시면 알겠지만 멤피스 주택가예요. 근데 이런 느낌이 전형적인 미국의 음, 교회 느낌이긴 한데 뭔가 조금 더 시골스럽네요.
이럴 때는 그 캐리어가 문제인데 그거를 보통 세탁소나 다른 데서 맡겨주는 그런 스토리지가 있거든요. 그런 데서 가보면 되게 좋아요. 여기는 테네시 위스키도 한번 마시러 갔었죠. 양조장이 있어요. 테네시 그 멤피스나 아니면은 내슈빌에 가면 거기서 한 투어비도 들고 해가지고 같이 먹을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테네시 위스키라고 해서 특별하진 않아요. 근데 그럼에도 테네시 위스키는 갓, 갓 만든다라는 게 그 맥주랑 다르게 없더라고요.
오드스타라 박물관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이런 건 숙성시키는 거니까 맛이 엄청 특별하진 않았어요.
완전 평화롭고
그리고 시음도 갓 짜준다 그런 게 아니라 막 그걸 주더라고요. 그 보틀에 있는 걸 줘가지고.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여기 보면은 사실 이런 박물관을 되게 많이 가면서 느꼈던 게, 아, 이런 의상만 있는 박물관 굳이 이제는 안 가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조지아 왔는데 안 가면 뭐라 해야지 후회할까봐 왔는데 더 이상은 이제 후회할까봐라는 이유만으로 가진 않을 것 같아요.
어
그냥 그 사진, 영상 보면서 진짜 가고 싶은 것만 가도 시간도 모자르고 돈도 모자르니까요.
근데 다시 또 코카콜라 박물관으로 왔네요. 코카콜라 박물관도 별건 없는데 중요한 건 여러 가지 음료? 전 세계 코카콜라에서 출시한 것들 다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어요. 근데 다른 건 모르겠고 동남아에서 파는 맛들이 되게 좋았어요. 특히 애플키위 되게 맛있었어요. 음, 또 테일러 스위프트, 내시빌 하면 테일러 스위프트죠. 그 그래미 어워드 막 그런 것보다 다 여기 내시빌 컨트리 뮤직 박물관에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너무 좋고 행복했던 기억이 있네요. 그리고 씨엔엔 센터도 좋았고, 씨엔엔 센터는 거기 푸드코트가 맛있었어요. 다시 이제 뉴올리언스로 왔는데요. 뉴올리언스는 되게 뭐랄까요? 흥겨워요, 동네가. 보시면 알겠지만. 그리고 밤의 야경도 괜찮고 치안도 어, 좀 사람들 많이 다니는 동네로 다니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보면 번개가 엄청 쳤거든, 아까 저기서. 어,
근데 뉴올리언스 오는 길도 참 이게 되게 막막했던 기억이 있는데 열차 잡으려고 제가 선로로 뛰어갔었어요.
그런가 봐. 아, 그리고 오늘은 약간 저런 페리도 운행을 하더라고.
이거 그 절대 그러면 안 된다고 크루가 너 체포될 수 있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했는데 아무튼 저 탔으니까요.
불꽃놀이 보려고.
그리고 다시는 그렇게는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어. 근데 내가 볼 땐 살짝은 돈이 아까워 보였어.
아니, 이 그 멤피스 주민이 저를 잘못 알려줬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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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되게 제가 헤맸어가지고 시간을 놓쳤던 기억이 있는데 차라리 이럴 땐 그냥 택시를 타고 마음 편히 가는 게 훨씬 훨씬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그래, 미국에, 미국에, 그치, 미국에 돈도 많은 녀석들이.
그래도 뭔가 뿌듯한 게 있다면 이 동남부가 대중교통이 엄청 열악한데도 불구하고 제가 해냈다는 거죠. <gasps> 그리고 제가 이게 firework도 봤었는데 지금 여기선 하나하나씩만 터지지만 이게 나중에 한번 빠라랑 터지는데 되게 제가 봤던 불꽃놀이 중에 가장 좋았어요. 이런 불꽃놀이를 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황홀하고, 어, 본 건 보시면 알겠지만 그 번개랑 콜라보 해가지고 번개도 치고 불꽃놀이도 치는데 되게 이게 눈으로 봤을 때 되게 황홀했답니다. 사실 뉴올리언스 자체가 뭐 볼 게 많진 않아요. 잭슨 스퀘어 근처에서 조금 건물들 보고 미시시피 강 보고 또 어, 불꽃놀이 참 대단하다. 그리고 또 프렌치 쿼터 가가지고 여러 장면들, 여러 상점들 보고 또 재즈바 투어하고 먹거리 먹고 이게 다거든요. 음, 하루 이틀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전날 밤에 와서 바 투어하고 맛있는 거 먹고 그날 아침부터 조금 프렌치 쿼터나 그런 데 돌아다니면 끝? 그럼에도 여기는 그 특유의 바이브가 되게 좋아요.
재즈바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프렌치 쿼터나 아니면 자기가 그 구글맵에서 서칭한 바를 검색한 다음에 거기 들어가서 음료 하나만 시키면 돼요. 아니면 그냥 음료 안 시키고 돈만 내도 되는데 보통 십 달러에서 이십 달러 사이면은 해결이 되고, 이런 공연을 무료로 보면서 그 지인들과 담소도 나누면서 되게 흥에 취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게 좋았어요. 한국에는 없는 문화이기도 하고, 음, 그 뉴욕이나 엘에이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정말 그 고유한 독특한 문화가 있는 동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캘리포니아랑 뉴욕은 가봤으니까 그런 동네랑 완전 다른 곳이 마이애미, 뭐 뉴올리언스라고 생각해요. 물론 아까 갔었던 애틀란타, 멤피스, 내슈빌도 있긴 하지만 그 동네 자체가 뭔가 다르다고 해서 인상 깊지는 않았는데 여기는 되게 뭔가 흥이 넘치고 이들만의 바이브가 되게 좋았습니다. 끝!